이거 두 번 입었나? 너무 맛있어. Thank you, sir. Yeah, have a nice day. 호주 처음에 왔을 때 생각나는데요. 그때 캐리어 끌고 다니는 거 너무 너무 무거웠는데 더 무거워졌습니다. This 40 kilo means two baggage totally?
Two or three, yes.
Ah, So I have to divide two baggage?
In one bag. Yeah.
큰일 났습니다, 지금. 2kg를 줄여야 됩니다. 신발로 하자, 신발로. 음료를 여기 넣었어. 한번 해보자. 저는 시드니 공항에 무사히 도착을 했고, 친구가 이제 한국에서 이제 곧 떨어지거든요. 원래 9시에 떨어지는데 좀 연착됐다고 하니까 짐 찾고 하면 한 10시쯤 나오겠죠? 그래서 나오는 대로 지금 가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예상 한번 하겠습니다. 만나면은 이럴 겁니다. 오, 그래. 내가 짐이 더 많아.
아, 잘하구나.
오. 와, 숙소가 너무 이뻐서 찍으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아, 짐이 너무 무거워. 따라라라딴. 우와. 야, 죽이는데?
진짜 view 시드니네.
근데 왜 너랑 나랑 여기 있어? <laughs> <laughs> 너랑 나랑 여기 있네.
존나 불편하게 만드네.
와, 여기도 이쁘다. 저거 찍으려고 그랬는데 막아놔 버렸네 그냥. 어학원 친구들끼리 얘기하다가 막 남자친구 여자친구 얘기하다가 다들 막 나도 만나고 싶어, 나도 호주에서 뭐 만나고 싶어 막 이런 얘기하다가 나보고 넌 여자친구 만들고 싶으면 추리닝부터 그만 입으라고. <laughs> 스웨터부터 막 벗으라 그랬는데. 오, 잘 나온다. 와.
호주 랜드마크거든.
어? 부루마블. 멋있긴 하네. 여기 서 있으니까 여기서 해야겠다. Cheers. 짜증 깨줄 거야?
공항에서 다음 곳이 여기?
그건 아니야. 요치도 먹어야. 오늘 요치 한번 먹이겠습니다.
위치가 뭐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집. 어? 싫다고? 좋아하게 될걸?
싫어 싫어. 그럴 일 없어. 안 먹을 거야.
<laughs>
쇼핑.
멋있네. 근데 바람이 너무 분다 오늘 진짜. 찍어, 너 잘 찍어. 나 잘 못 찍어. 너가 찍어.
대충 찍어주세요.
아, 그래 그래. 전신으로 어떻게? <laughs>
그냥 아무렇게나
네, 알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위에만도 찍어드려. 위에만도. 위에? 한번 보시면 찍어드릴게요. 두 분이서 같이.
아, 네. 저는 그 가족이었다고.
아, <laughs>
아, 그래요? 아.
맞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찍어드릴까요?
저희 괜찮아요.
아유,
괜찮아요?
네.
감사합니다. So it's one Bailey, one Corpus, one Prosecco, one Munich Lager pint,
음, 음. And two Shiraz.
two Shiraz. Perfect. Thank you so much.
That's all. Thank you.
I'm gonna leave that one in case if you want.
오케이.
결국 시라즈를 먹네?
너 이거 보고 말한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이 중에 다 선택되는 게 아니라고.
메뉴를 시켰는데 그러네, 큰 거 시켜야 되네.
Can I get some pork?
아, 그지.
아,
메뉴를 시켰는데 이렇게 나왔네요. 야, 옆에 사람들 또 몰래 찍어. 1, 2, 3 이렇게. 근데 이건 솔직히 괜찮은데?
Thank you. One more, please. 야, 이거 두면 되냐?
어. 이거는 지금 이게 메인이고.
아, 레몬.
아, 밥만 해?
아, 레몬 뿌려.
난 되게 좋아하거든.
진짜 졸라 뿌리네.
그냥 먹어 그냥.
아, <laughs> 눈치를 준다고?
아니 이거 지금 아 생선 아니구나. 아니 이거 나오고. 이 정도 야, 늘 먹던 맛있네, 맛있네. 와우. 처음에는 되게 약간 있을 것 같은데 원래 평소대로라면 그냥 선을 이렇게 긋고 이렇게 하는데 와, 이거 그다음 이렇게 약간 약간 그런 약간 좀 그렇더라고. 아침에 조깅하고 점심 먹고 나와서 여기저기서 먹다가 은근 안 가거든. 점심 먹고 카페 점심 먹고.